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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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허 어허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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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허 어허 Kissy face, kissy face, sent to your phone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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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
Don't you want me like I want you, baby? Don't you need me like I need you? Come back, come back, girl, what's up? Oh, oh, oh. Just meet me at the
아파트 아파트.
왔습니다. 오빠 이십 집 앨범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면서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조용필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안 보여서 그 조금 줄어들더라고요.
네.
저희가 또 얘기를 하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짧지만
네. 어, 흠 안 잡으셔도 되는데요.
그동안에 많이 들었지 않았을까요?
그래도 또 선생님 같이 듣는 거는.
아,
된다고 말해도 이제는 믿어 믿어봐. 자신을 믿어 믿어봐. 차오르는 숨을 쏟아내도 떠밀려서 가진 않았지.
저는 목소리가 왜 이렇게 그대로신가 싶기도 한데.
아무래도 조금 다르죠. 이렇게, 이렇게 비교해 보면.
아니,
저는 그 저기 광고도 찍고
그 마지막에 우우할 때 음향이 좀 그렇지 않아요?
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케이팝이 어 저는 좀 늦게 태어났으면 저도 좀 <laughs> 그 다음에 키가 커서 잘생겼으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. <laughs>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